안녕하십니까, 침목입니다. 오늘은 죽염 소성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죽염 소성로는 철로 된 로를 준비합니다. 드럼통도 되고 관 형태로 시중에 나와 있는 것을 잘랐어도 됩니다. 불 켤 수 있는 아궁이를 뚫어 사용하면 됩니다. 물론 스스로 아궁이와 연통을 고안하여 소성이 용이하고 편리하게 만들었어도 됩니다. 전문적으로 할 것이 아니면 고물상을 돌아다니다 보면 재수좋게 맞는 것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형태는 좀 자유롭게 할 수 있지만 재질은 신경 써야 합니다. 죽염로로 스테인레스 재질의 쇠를 사용하는 문제는 논쟁이 많습니다. 일반 철은 녹이 쉽게 슬게 되는데 소금을 다루는 작업이라 더욱 심합니다. 소성시와 소성 후 선별 시 조심해도 녹이 섞여 들어가게 됩니다. 황토와 숯, 재도 섞여 들어가게 됩니다. 물론 고열 용융 처리를 잘하면 모두 선별되어 최종 완성 죽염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그러나 소성 후 매번 소성로를 청소해야 하고 청소한다 해도 아주 깨끗이 되지 않아 여러모로 힘든 작업이니 녹이 안 스는 스테인레스 재질의 죽염로를 쓰면 노력과 수고가 줄게 됩니다. 그런 이유로 스테인레스 로를 사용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인산 선생을 생전에 뵌 분들에게 전해오는 이야기로는 인산 선생은 스테인레스 로를 사용하지 말라는 말씀을 하셨답니다. 로의 열이 오르면 스테인레스에서는 안 좋은 성분이 배어나온다 하셨답니다. 물론 고열 속에 스테인레스가 나쁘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명확히 증명된 바는 없으나 좀 편리함을 위해 스테인레스 로를 사용해야 한다는 것은 한 번쯤 생각해 봐야 할 일입니다. 일반 쇠로 만든 죽염로도 수고를 조금만 더 한다면 별 문제 없으니까요.
인산선생은 죽염 굽는 죽염로를 굳이 쇠통을 사용하라 하셨습니다. 이는 쇠 속에는 철정이라는 것이 있는데 철정은 철을 이루게 하는 쇠의 정수라 설명합니다. 태백성 전기를 따라오는 신철분이라고도 불립니다. 죽염을 만드는 원리 중 중요한 한 부분입니다. 죽염을 만드는 우리 모두가 깊이 생각하고 해석해야 할 주제입니다. 저의 결론은 스테인레스는 사용하지 말고 좀 수고스럽다 해도 소성로는 쇠로를 사용하는 것이 맞다 생각합니다. 쇠 제품의 원료가 되는 선철 같은 철의 순도가 높은 쇠를 사용하면 좋겠지만 주물로 제작해야 하기 때문에 제작 여건이 힘들고 비용도 많이 들고 고열에도 취약한 편이어서 여러 제약점이 있습니다. 강철 종류는 많이 있으니 이를 잘 선별하여 제작하는 것이 현재는 최선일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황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